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우리 불교의 전개 아주 간단하게 어, 요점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작할게요. 짠. 자, 이거 선생님이 직접 지도를 그려가지고 한번 저번 한 네 번째 시간이죠. 어, 처음에는 어, 인도 불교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그쵸. 그 불교의 창시자는 그죠, 석가모니시죠. 그죠. 석가모니 입멸 이후에 어, 부파불교를 해가지고 다양한 종파가 생겨나게 되었고, 이런 부파불교의 개, 개인의 그 해탈에만 강조하는 그런 측면을 비판하면서 등장한 것이 그지 커다란 수레를 뜻하죠. 대승불교. 어, 개인의 해탈뿐만이 아니라 대중의 구제까지도 어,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대승불교의 사상이 시작되었고, 대승불교의 사상 중에서 가장 중요한 사상이 뭡니까? 그렇지, 공사상이죠. 공사상에도 중요한 어, 학파 흐름이 있는데 그 하나가 중관학파고 유식학파였다, 이런 내용 했었는데, 아, 요 내용과 관련돼 가지고 궁금하신 아, 학생들은 여기에 클릭을 하면 여러분들 이 내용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인도의 불교가 불교로 전래가 되, 아, 중국으로 어, 전래가 되었고, 인도로부터 중국이 불교를 받아들였을 때 먼저 뭐가 왔겠어요? 그죠? 경전에, 경전이 먼저 들어왔겠죠. 그죠? 그래서 경전 번역과 경전의 이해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깨달음을 얻으려고 하는 교종과 그 다음에 또 참선을 중요하게 여기는 어, 선종이 대표적인 종파인데, 요 교종과 선종을 구분하는 기준은 뭐냐면 바로 깨달음을 얻기 위한 그 수행 방법의 어, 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경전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고자 하면은 교종이고, 참선 수행을 통해 가지고 깨달음을 얻고자 한다면 그건 선종의 입장이라고 보는 거죠. 대표적인 어, 선사로서는 혜능, 어, 육조가 대표적인 어, 대, 어, 대표적인 승려고, 이 혜능 선사가 가장 대표적인 이유는 뭐냐면 그 자체가 어, 혜능, 자, 어, 혜능이 그 문맹이었다는 사실, 그리고 글을 통하지 않고서도, 어, 글을 통하지 않고서라도 충분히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스스로 몸소 보여준 굉장히 선종의 상징적인 인물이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 그래서 참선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깨달음은 단박에 이루어진다. 어, 요 점을 강조하셨죠. 그래서 요런 돈오를 강조했다라는 점이 누가 비교가 되냐면, 그죠? 어, 라이벌, 어, 그죠? 어, 후계를 정할 때 혜능과 가장 큰 라이벌 관계였던 신수라는 스님과 가장 극명하게 어, 차이가 나는 요 부분인데, 신수가, 신수 스님 같은 경우에는 어, 단박에 깨달음을 얻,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어, 점진적으로 깨닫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해서 점오를 말씀하셨다라는 거. 그죠? 그 다음에 요 부분과 관련돼 가지고 또 선생님이 <laughs> 영상을 찍은 것이 있어요. 그래서 그 영상 또 여기에 클릭을 하면 신수와 혜능의 그런 어, 에피소드 일화에 관련돼 가지고 내용을 요 영상에서 볼 수가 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한국 불교는 어떻게 시작이 되었냐면, 이제 어, 고구려 같은 경우에서는 어, 중국으로부터 전래가 되었고, 그 다음에 백제 같은 경우에는 어, 인도로부터 처음 전래가 되었다라고 하죠. 그런데 결국에는 그죠, 어, 신라에 의해서 통일이 되면서 이제 신라 중심의 그런 어, 불교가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이 되는 것인데, 거기에서 대표적으로 음, 한국 불교를 이끈 스님이 바로 누구시죠? 그죠? 어, 원효십니다. 여러분들, 원효는 교종일까 선종 스님일까? 맞아요, 여러분들. 원효는 교종이에요. 어, 이거 외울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교종, 즉 교정이라는 것은 경전 중심의 수행 방법을 강조를 하는 거잖아. 한국에, 한국이 중국으로부터 어, 불교가 전래되었을 때 뭐가 왔을까? 그렇지, 경전이 먼저 왔겠죠. 음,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 혜능이 먼저 태어나셨을까? 아, 선생님 존칭을 조금 생략을 할게요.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고, 혜능이 먼저 태어나셨을까? 원효가 먼저 태어나셨을까? 어, 원효가 먼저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는 하나는 뭐냐면, 그때 당시 신라시대 때 원효가 활동, 원효의 살아생전에 어, 선종은 어, 전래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전래되었다 하더라도 완, 어, 세력이 굉장히 약했기 때문에 교종과 견줄 만한 그런 어, 종파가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깔끔하게 생각을 하자면 어, 원효가 살아생전에 선종은 아예 어, 유입이 되지 않았다, 전래가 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자주 헷갈리는 부분이 뭐냐면, 아, 원효 하면은 여러분들 화쟁사상이잖아, 그지? 그러면 화쟁사상이라는 것은 다양한 종파 간의 갈등을 해결하고 극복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상인데, 그러면 자주 나오는 헷갈리는 선지가 뭐냐면, 원효가 교종과 선종의 조화, 통합을 강조하셨다라고 하면은 O일까요? X일까요? 맞아. X입니다, 여러분들. 어, 원효께서 화합을 강조하셨던 그 부분은 바로 교종 사이에, 교종끼리 사이에 있는 그런 분쟁을, 어, 분쟁과 갈등을 화합하자라는 거지. 선종과 교종, 이거 아, 일단은 선종이 없는 상태인데 선종을, 선종과 교종을 화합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도 한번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선생님, 교종과 선종을 계속 화합하고 조화를 이루었다라는 건 언제부터죠? 그거는 일단은 선종이 들어오고 나서의 문제죠. 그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선종이 부각된 시기가 신라 후기고, 신라 후기에 여러분들 뭐 선종 구산이라고 해가지고 역사 시간 때 많이 들어왔죠. 그죠? 선종이 지방 호족 세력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각광을 많이 받았다라는 사실. 그 다음에 그것이 이제 고려 시대로 본격적으로 넘어가면서 교종이냐 선종이냐 선종이냐 교종이냐 그것이 굉장히 대립적인 문제가 많이 생겨났고, 이건 국가적 차원에서도 큰 문제였다라고 해요. 그죠? 우리나라도 지금 현재 뭐 이데올로기의 싸움이 굉장히 극명한 사회, 사회잖아요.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 지금 현재 사회가 이데올로기로 큰 갈등을 빚는 거와 마찬가지로 고려시대 때는 불교의 시대였기 때문에 교종이냐 선종이냐 어, 그것을 두고 있는 여러 갈등과 종포를 해결하는 것이 아, 큰 문제였다고 합니다. 이것을 해결하고자 하는 사람이 이제 등장한 사람이 의천과 아, 지눌인데, 간단하게 정리를 먼저 정리를 하자면 의천은 교종 중심에서 선종을 통합하려고 했고, 그 다음에 지눌은 선종 입장에서 교종을 통합하려고 했다라는 거, 이게 좀, 어, 중요한 포인트인데, 이제부터 자세한 내용을 하나씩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부터 선생님이 이제 본격적으로 한국 불교에 대해서 자세하게 정리를 할 건데, 한국 불교 하면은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조화 사상입니다, 여러분들. 어, 원효 이래로 어, 한국 불교의 특징은 조화 사상이라는 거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이 원효, 음, 원효의 주장에 대해서 우리가 자세하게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